도아야, 어? 트니트니 벌써 한 달째네. 아, 우리 네 번째야, 네 번째. 트니트니. 오늘 트니트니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laughs> 어, 그럼 오늘 트니트니 선생님이 도아 친구 안녕 하면 도아도 안녕하세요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그럼 선생님이 하이파이브, 안녕하세요 하지. 선생님이 하이파이브 하면 하이파이브 이렇게 해야 돼.
와, 잘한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하이파이브도 그렇게 하는 거야.
잘한다.
알겠지, 도아야? 응?
출발.
출발 go go!
아직은 돈이 안 들어가서 다행이야. 나오세요. 나와야 돼. 나와, 나와. 도아야, 이리 와. 이리 와.
No.
우와, 용감하게 잘 걷네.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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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laughs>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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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첨벙 첨벙 첨벙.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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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자, 러닝, 러닝. 아이, 잘하네. 점핑, 점핑 어떡해. 점핑, 점핑, 점핑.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어? 응.
최고. 저 최고.
네, 최고.
아니, 양말만 걷다 껴. 어. 도아, 이리 와. 우도아, 이리 와.
야, 무슨 일이야?
<laughs>
머리에 무슨 일이야? 화살 폭발하겠어.
도아야. 선생님 만나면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연습했잖아, 집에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No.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랑 출석 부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o.
자, 윤아은, 김시훈,
시우네.
자, 시우 박수! 김강,
아니, 도아, 아니, 이름 부르면.
자, 우리 강이 박수!
No.
귀여워. 도아도 할 수 있지. 아니, 태윤이.
안태일,
기다려, 기다려.
박노아,
도아 차례 아니잖아.
우리 정태하, 네. 우도아, 네.
네. 도와드려. 하이파이. 도아 잘했어, 이리 와.
우리 박수!
선생님!
도아야.
한 번 더!
도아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옳지, 옳지. 도아도 가세요.
짜자잔! 짜자잔! 우와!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렇게!
잘하는데? 잘하는데, 최고인데? 우와.
초록 메론!
초록 메론.
자, 주황 오렌지!
주황 오렌지.
출발해볼까요?
출발, 출발, 출발. 도아가 좋아하는 귤, 귤, 귤 가지고 가봅시다. 쏙 이렇게 넣는 거야, 엄마처럼. 자, 엄마가 넣을까? 엄마가 넣을게, 이렇게. 가자. 과일 담으러 가자. 초록색 바구니. 아, 슈. 슈. 와, 잘했어요. 도아야, 엄마가 가져왔어. 노란색 넣어봐.
노란색 레몬 어디다?
오, <laughs> 신기하게 넣었네.
자리 한번 예쁘게 앉아볼게요.
저 자리에 앉아가 가서. 영차 들 거야? 무거워, 무거워. 아이, 무거워요. 무거워. 무거워, 도아야, 그거. 아니야, 그만. 선생님 갖다 드려. 선생님 갖다 줘.
감사합니다.
와, 도아 잘했다.
오늘 안으로 잘하네.
응, 잘하네. 도아 잘한대, 선생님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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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리 가야 돼.
No.
선생님이 자리에 가랬잖아.
자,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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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맞습니다. 빨간색 활동을 한 번씩 해볼 텐데요. 자, 그럼
거기 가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No.
아니, 아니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천천히.
도아야, 너 들어가야 되는데. 도아 들어가는 거야.
No.
도아야, 내려와봐. 내려와봐. 하나씩 꺼내는 거야. 자, 노란색.
아까 잘해주지 맘이야.
주황색. 자, 이제 가서 엄마랑 붙여보자.
No.
아니, 일로 와서 붙여야 돼. 아니. 도아야, 빨간색도 줄까, 엄마가?
엄마 가서 물 줄게. 도아가 따로 있어. 엄마가 물 줄게. 친구 거야.
자, 박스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계란은 무슨 노란색. 어구, 아니 이거 도아 거? 도아. 미안해, 도아야. 미안해. 피부에 양보했어. 미안해. 이거는 주황, 주황, 주황색. 사랑해요.
어, 사랑해.
사랑해요.
<laughs>
뜨그덕 뜨그덕 아니야. 뜨그덕 뜨그덕 아니야. 으랴으랴 아니야.
아빠 발견. <laughs> 어이, 점프, 점프.
A few moments later.
도아, 선생님 자리에 가서 앉아야 된다 했잖아.
No.
도아야, 도장 받아야 돼. 도장. 가자. 가자. <laughs> 네, 두 개 했잖아. 가자.
신기하지?
우와. 도아 멋있다. 그만, 그만.
손 반짝 반짝 반짝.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도아야, 잘 놀았어? 재밌게 놀았어?
아, 재밌게 놀았어.
박수! 도아야, 자니? 트니트니가 힘들었구나.